안녕하십니까. 음, CADEWA 강의 스물네 번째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 건축 벽체를 관통하는 배관의 슬리브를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슬리브를 작도하기 위해서는 건축을 먼저 그려야 되겠죠. 자, 건축 벽체를 그리기 위해서 건축 구조 탭으로 이동하시고, 자, 건축 패널에서 사각벽을 클릭하십니다. 자, 외벽과, 외벽과 연속에 체크하시고요. 자, 폭은 사백으로 세팅하겠습니다. 아, 높이는 사천오백으로 세팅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디귿자 형태로 화면에서 이렇게 임으로 벽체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에스키 눌러서 명령을 종료하시고요. 자, 위생탭에서 위생배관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생탭 그리고 배관 클릭하셔서 자, 프리셋의 오수 배수관 선정하시고, 자, 관재의 경질 염화비닐관 선택, 그 다음에 호칭경은 백 밀리미터 지정하겠습니다. 자, 레벨은 삼천에 주시고요. 자, 임으로 배관을 그리고, 자, 이에스키 눌러서 종료하시고요. 자, 세 개를 자, 이런 방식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개가 그려졌고요. 일괄 치수를 이용해서 배관의 간격을 조정할 거고요. 그 다음에 배관의 끝단면들을 신축을 이용해서 수정해 볼 겁니다. 자, 먼저 배관 양쪽 끝단면을 일치시키기 위해서 신축관을 어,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축을 하기 위해서는 편집 탭으로 이동하시고요. 자, 신축이라는 부분 있죠. 자, 이 부분은 선택하십니다. 자, 일괄이라는 부분에 선택을 하시고요. 어, 전체 에, 이렇게 에, 크로스 상태로 어, 박스를 선택하시면 자, 전체가 선택이 되죠. 하지만 선택이 되지 않을 경우 자, 이 부분에 지금 체크가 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사각이라는 거 확인하시고 테두리에 체크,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사각형 어, 박스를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박스에 걸쳐져 있는 모든 객체들이 선택되어집니다. 자, 오케이 버튼 클릭하시고요. 내가 위치하는 곳을 클릭하시면 자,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역시 아래쪽 부분도 자, 이런 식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자, 오케이. 자, 그리고 아래쪽도 어, 내가 원하는 위치에 클릭하시면 자, 위아래 배관들이 자, 일률적으로 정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일괄 치수를 이용해서 자, 배관의 간격을 어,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관의 일괄 치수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자, 기본 도형으로 이동하시고요. 평행 치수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일괄 부분에 자, 클릭하시고요. 자, 첫 번째 점은 오른쪽에 있는 자, 벽체의 센터 부분을 자, 클릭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자, 두 번째 점은 끝 부분에 배관을 선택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지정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케이 버튼 클릭하시면 일괄 치수가 이렇게 적용이 되었죠. 치수선이 놓여질 위치를 자, 선택한 다음에 자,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에스키 눌러서 명령을 종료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는 어, 치수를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자, 치수를 클릭하시면 여기 메모장 같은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자, 치수를 선택해서 자, 수정할 수 있는 대화창이 뜨고요. 여기 치수값 변경에 따른 관련 부재도 이동이라는 부분에 이렇게 체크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체크되어야 이 숫자를 수정했을 때 객체들도 수정이 되어집니다. 자, 삼천이라고 자, 입력을 할 거고, 내가 선택한 이 부재가 오른쪽으로 이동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 객체를 기준으로 해서 자, 왼쪽 부분에 자, 마우스로 클릭하시면 객체가 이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부분도 자, 클릭하셔서 사백이라고 입력을 하시고요. 자, 엔터. 그런 다음에 똑같이 객체의 왼쪽 부분에 마우스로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역시 자, 사백이라고 엔터 쳐주시고 자, 클릭하시면 그 다음에 이에스키 클릭하시면 자, 이제 내가 원하는 벽체 중심에 삼천, 그 다음에 사백 간격으로 배관이 되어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자, 이 부분에 이제 슬리브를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리브를 작도하기 위해서는요, 자, 위생 탭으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위생 탭에서 sleeve insert라는 요 패널 부분에서 원형 슬리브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원형 슬리브를 자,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자, 원형 슬리브를 클릭하신 다음에 자, 원형 슬리브에 여기에 체크가 되어 있죠. 자, 레벨은 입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배관에 따라서 자동으로 입력이 되기 때문에. 자, offset은 자, 배관의 외경을 기준으로 해서 오십 밀리미터 정도 간격 띄우기에 의해서 어, 반경이 자동으로 결정이 되어집니다. 자, 백 밀리미터 오수관이기 때문에요. 어, 보온을 하지 않죠. 저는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만 떨어져 있는 거를 자동으로 계산하게끔 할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벽체를 먼저 선택하고요. 자, 그런 다음에 배관을 차례대로 선택을 하게 되면 자, 배관에 간섭되어지는 벽체에 자동으로 슬리브가 작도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이번에는 이 부분에, 어, 오프, 오프셋을 자, 오십 밀리미터를 이용을 해서 동일하게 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이에스키를 한번 눌리시고요. 그 다음에 벽체를 선택하고 다시 배관을 선택하게 되면 슬리브가 자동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이에스키 눌려서 명령을 모두 종료하고요. 자, 확대를 해보면 자, 기존의 배관을 기준으로 해서 자, 이십오 밀리미터가 오프셋 된 슬리브고요. 이곳은 기존 배관을 기준으로 해서 오십 밀리미터가 오프셋된 슬리브가 작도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요 슬리브의 물량 산출을 한번 해볼 텐데요. 요 재료 집계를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생 탭을 이동하시고 자, 확장 기능에서 재료 집계를 클릭하시면 자, 다음과 같이 자, 선택 범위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자, 다시 집계 결과로 자, 이동을 하시고 여기에 보시면 요 폴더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폴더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 여기에 보면, 어, 보 슬리브 연계라는 파일이 보이고요. 자, 이 파일을 선택해서 열기 하신 다음에 집계 게시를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자동으로 어, 슬리브가 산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자, 요 아래쪽에 보시면 씨에스브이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부분에 폴더를 지정을 하셔서 그 폴더 부분에 파일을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자, 결과를 다른 파일로 저장합니다를 선택을 하시면 제가 아까 연습할 때 미리 만들어 놨기 때문에 자, 이렇게 씨에스브이 파일이 아, 화, 만들어졌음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에스키 눌려서 자, 이번에는 탐색기를 통해서 자, 씨에스브이 파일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슬리브 씨에스브이 파일, 슬리브 씨에스브이 파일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자, 이 파일을 더블 클릭을 하시면, 어, 엑셀에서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엑셀에서 자, 다음과 같은 이런 일람표가 만들어지고요. 자, 이 부분은 슬리브가 삽입된 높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이 부분은 슬리브의 외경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건축 벽체를 관통하는 배관의 슬리브를 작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알아보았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